A 얼마? A는 쭉 넘어가자. 그러면 이가 되지. A 값 구했고 D 값 구했고 어, 그 다음에 B 값도 구했지. B 구했고
근데 D 마이너스 이 아니에요?
D 마이너스 이니 더하면은 이디가 마이너스 이잖아. 맞아? 이, 이디가 마이너스 이니까 D는 마이너스 일. 음, 그 다음에 남은 게 누구 남았어 이제? C 값 남았잖아. C 값은 항상 이런 값, C 값은 함수값을 찾아야 돼. 아무 점 골라 잡자. 아무 점 골라 잡자. 어디 지나니? 아무 점이나 대입해도 돼. 지금 하나죠. 뭐 삼분의 파일 때 일 대입해도 되고 사분, 아, 삼분의 사일 때 이때도 일이지. 그러니까 두 점 하나 골라 잡아서 함수값으로 구해내는 거야. 세 번째 단계. 세 번째는 뭐냐면 이제 함수값으로 C의 값 잡아내야지. 여기 좀 보이지? 여기 좁지만 여기다 쓸게. 어, 삼 번. 삼 번은 뭐냐면 함수값. 즉, 이 함수에다가 올렸을 때 x가, x가 삼분의 파일 때 삼분의 파이 넣어볼게. 어, 삼분의 파이를 넣었을 때 함수값이 얼마가 나와줘야 되지? 일이 나와줘야 되지. 그걸로 풀겠다는 거야. 그러면 음, 대입을 해보면 y값 일 나와야 돼. A 구했지. A 이잖아. 이에 코사인에 지금 b 구했어. b 얼마? 이였어. 이엑스. 그 다음 마이너스 c. 얘를 몰라. C를 모르지? 그 다음에 d 구했어. 얼마야? d 마이너스 일이잖아. 됐어? 얘가 얘가 얼마 나와줘야 돼? 얘가 일. 그럼 이제 숑 넘어가면은 이지. 이 약분시키면 코사인에 코사인에 이엑스 마이너스 c. 어이구, 삼분의 팔 넣었는데 x 안 넣었다. 삼분의 팔. 삼분의 팔 여기다 넣자. 삼분의 삼분의 이 파이 마이너스 c지? 얘가 얼마인 거야? 일인 거지. 여기까지 됐니? 그럼 보자. 어, 코사인에 얘를 하나 볼게. 코사인 몇 도가 일 나와? 음, 방정식, 삼각 방정식이지. 지금 C, C가 영에서 파이까지 움직여. 영에서 파이까지 움직이는 거야. 음, 그러면 얘를 동그라미 해볼게. 그러니까 코사인 t가 일이 나오는 그때 t값을 찾아야 되겠지. 우리 코사인의 그래프 볼까? 코사인의 그래프. 원래 치환을 할 때, 치환할 때 내가 얘를 t로 봤어. 얘를 t로 봤으니까 t의 범위도 좀 수정이 될 거야. 삼분의 이 파이에서 삼분의 이 파이에서 우선 마이너스 c, 마이너스 c, 마이너스 c의 범위는 안 보이지. 어, 우선 여기 볼게. 요 범위 내가 얘를 t로 봤어. t로 봤을 때 t의 범위가 좀 제한 범위가 형성될 텐데, 형성이 되니까 우선 마이너스 c의 범위는 마이너스 c는 마이너스 파이에서 영이 될 거고, 여기다 삼분의 이 파이를 더해야 돼. 삼분의 이 파이를 더하면 에, 마이너스 삼분의 일 파이에서 이제 삼분의 이 파이 마이너스 c라고 하거든.
삼분의 이 파이가 되겠지. 그러니까 지금 얘가 t야, t. t에 보면은 마이너스 삼분의 일 파이에서 삼분의 이 파이야. 그럼 코사인의 그래프 한번 그려볼게. 코사인의 그래프는 이렇게 될 텐데 이렇게 되지. 여기까지가 이 파이, 여기가 파이인데 지금 내가 그려야 될 거는 어디까지냐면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에서 여기에서부터 삼분의 이 파이지. 이쪽은 뭐 그릴 필요도 없네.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일, 여기 마이너스 삼분의 일 파이에서 삼분의 이 파이니까 요 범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지. 그런데 뭐 지금 이 답만 찾는 데는 어려, 어려움이 없어. 왜냐면 코사인의 값이 일 나오는 거 언제니? 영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이 알맹이에 해당하는 거, 알맹이에 해당하는 얘가 t의 값이 얼마일 때? 영일 때. 따라서 삼분의 이 파이 마이너스 c가 뭐가 되면 영이 되면은, 영이 되면은 코사인 값이 일이 나온다. 그래서 c는, c는 얼마냐면 c는 삼분의 이 파이가 되겠지. 이렇게 찾으면 돼. A, B, C, D 모두 구했지. 이게 좀 더 어렵지? 앞에 거보다. 실제로 이게 나오면 배점이 높아. 배점이 높지만 아주 잘 나오는 형태니까 특히 육 번, 칠 번. 좀 쉽게 나오면 육 번 같이, 조금 어렵게 나오면 칠 번 같이. 그 다음에 절대값 들어간 거 볼까? 그 다음에 절대값 들어간 거 봅시다. 팔 번. 여기 좀 적, 적을 사람은 적고. 다 적었으면 여기 한번 와봅시다. 그 다음 문제 팔 번인데 내가 절대값 함수에 대한 얘기는 한번 한 것 같기도 하고. 지금 보자. 내가 지금 팔 번 문제 바로 밑에 적어 적었어. 요 두 개를 구별할 수 있어야 돼. y는 sin x하고 그 다음에 y는 절대값의 sin x. 요 두 그래프의 차이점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하자면 먼저 그려낼 수 있어야 돼. 위에 거 그래프 어떻게 돼? 위에 거 그래프. 위에 거 그래프 우리 많이 했지. sin x잖아. sin x니까 그래프가 어떤 모양 나와? 여기서부터 이런 모양 나오지. 계속. 이렇게. 되니? 이게 바로 뭐냐면 sin x지?
그치?
요거의 주기 얼마니? 내가 지금 이걸 굳이 그린 이유는 주기를 관찰하자는 거야.
이 파이.
주기 이 파이잖아. 기본형이니까 얘는 주기가 얼마냐면 주기가 이 파이야. 내가 요거 그려볼게. 밑에 있는 거 그려볼 거야. 우변에, 우변에 통째로 절대값 있는 경우 그래프 어떻게 그려 우리가?
우변에 통째로 절대값 있어. 그러면 접어 올린다. 기억나? 접어 올린다. 아, 우변에 y값이 얘들아 음수가 나올 수 있어 없어? 우변에 통째로 절대값이 있고 y값이 요랑 얘랑 같은데 우변에 통째로 절대값 있으면 y값은 절대 음수가 나올 수 없어. 그러니까 우변에 통째로 이렇게 절대값이 있는 경우는 그냥 그린 다음에 접어 올리는 거지. 그러니까 요놈의 그래프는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되겠네. 절대값 없는 상태 그림이 요놈인데 걔를 x축 아래 부분 접어 올렸지. 그럼 여기가 파이고 여기가 이 파이가 될 텐데 모양이 어떤 식으로 나오냐면 접혀 올라갔으니까 얘가 이런 모양이 되겠지. 맞아? 이런 모양이 나오겠지. 요게 바로 뭐냐면 요게 바로 뭐냐면 y는 절대값의 sin x의 그래프지. 그럼 여기서 내가 이거 왜 그렸을까? 주기를 관찰하자는 거야. 주기. 여기가 파이가 될 거고 여기가 이 파이가 되겠지. 그럼 요 아랫놈의 주기는 얼마가 될까? 같은 모양이 반복이 되는 최소값을 의미해. 파이마다, 파이마다 반복이 되잖아, 얘는. 같은 모양이. 그러니까 주기의 변화가 있지. 원래 주기가 이 파이였던 애가 뭐로 바뀌었어? 주기가 반토막이 났잖아, 반토막이. 됐어? 차이점이 눈에 보여? 그러니까 우변에 통째로 절대값을 붙이면, 우변에 통째로 절대값을 붙이면 사인과 코사인은 주기가 반토막이 나. 그러니까 요거 한번 정리하는 거야. 그러니까 y는 절대값의 sin x 요놈하고 그 다음에 y는 절대값의 코사인 x지. 얘는 얘는 주기가 어떻게 된다고? 주기가 이분의 일이 돼버려. 근데 얘하고 비교해야 될 게 뭐 있을까? 얘하고 비교해야 돼. y는 탄젠트도 마찬가지로 절대값을 붙였어? 이 둘의 차이점 볼까? 얘는 주기가 불변이야. 우선 결과를 내가 적어줬, 적어줬어. 이건 한번 그려보면 알 수 있다는 거지. 한번 그려볼까? 그러니까 사인과 코사인은 다시 한번 결론 정리하면 이렇게 돼. 봐봐. 사인 코사인은 우변에 통째로 절대값 붙이면 주기 어떻게 된다? 반토막 된다. 그려보니까 우리가 탄젠트는 변화가 없다 이거야. 그럼 탄젠트 한번 그려보자고. 탄젠트만 왜 특이한지. 그래서 우리가 탄젠트 기본형을 아까 전에 수업 전에 막 한 거야 이게. 왜냐면 기본형의 그래프 모르면 어떻게 할 수가 없어. 탄젠트, 탄젠트는 항상 뭐부터 그려? 이 점선부터. 그치? 왜? 불연속점이 있거든 얘는. 그래서 뭐 탄젠트의 기울기에 S라인 모양이 나온다고 했지? 이런 모양 나올 거고 항상 이거. 영에서 이 파이까지만 그리면 항상 이 모양이야.
여기가 파이가 될 거고 여기가 이 파이가 될 거고 여기도 뭐 이렇게 S라인 모양이 이렇게 쭉 반복이 되겠지? 여기도 이런 식으로. 요게 바로 뭐냐면 탄젠트의 기울기, 아 탄젠트의 그래프인데 얘를 접어 올렸어 얘들아. 접어 올리면 그래프 모양이 어떤 식으로 돼? 얘 올라가지. 올라가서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맞아? 이렇게. 얘 접혀 올라가지. 그럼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맞네? 이런 모양으로 바뀌겠지? 맞아? 그러면 요 마치 이차함수 같은 이차함수 같은 모양이 계속 반복이 될 텐데 이거의 주기 어떻게 되니? 한 모양이 반복되는 이 사이클 얼마? 파이겠지? 변화가 없잖아. 탄젠트 원래 주기 파이였잖아. 탄젠트 원래 주기 파이였는데 우변에 통째로 절대값 붙여도 변화가 있어 없어? 없어. 얘는 없잖아. 되겠어? 음. 음, 이게 기본기로 깔려 있어야 되더라. 이거 요거 요거 내가 여기 정리로 찍어. 요거 사인 코사인은 뭐라고? 우변에 통째로 절대값 붙이면 주기가 반토막 나. 탄젠트는 변화가 있어 없어? 없어. 어, 그렇게. 그럼 팔 번 가보자. 팔 번. 그럼 팔 번 문제는 뭐 y는 y는 이렇게 돼 있어. 절대값 있고 절대값 있고 그 다음에 이에 사인에 x 이렇게 돼 있지 얘들아. 그럼 요거에 최대 최소하고 주기 구하래. 그러면은 절대값을 붙이기 전 절대값을 붙이기 전 그럼 얘는 이 사인 x지 원래. 그렇잖아. 절대값을 붙이기 전. 그럼 요놈의 그래프를 생각해보면 요거의 주기하고 내가 최대 최소 한번 얘기해볼게. 주기부터 해봐. 주기는 변화가 있어 없어?
없어요.
x의 계수가 일인데 이 파이. 그냥 불변이지. 원래 그냥 이 파이였는데 x의 계수로 나눠줄 건데 x의 계수만이 영향을 줄 수 있는 애 일이니까 그냥 그대로 주, 주기 이 파이. 최대 최소는 어떻게 되겠어? 사인 값은 네모 쳐야지 항상. 사인 마이너스에서 일까지 움직이는 이렇게 두 배 했어? 그러면 제일 클 때는 이가 되겠지. 제일 작을 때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지. 이거야 원래. 근데 걔를 얘를 절대값을 붙였잖아. 절대값을 붙이면은 주기가 어떻게 된다고? 주기 반토막 나. 아 그래서 요놈의 요놈의 주기를 한번 써보면 요놈의 주기는 우리가 절대값을 붙이기 전에 이 파이였어? 그거에 반토막이니까 파이가 되겠지. 그 다음에 최대 최소는 어떻게 되겠지? 최대 최소 좀 조심하자. 얘를 지금 마이너스 이에서 이까지 움직이는데 걔를 접어 올렸어. 그럼 음수가 나올 수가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 그러니까 제일 작을 때가 영이 될 거고 제일 클 때는 이가 되겠지. 이렇게. 실제로 이놈을 그려보잖아 얘들아. 그려보면 이해할 수 있어. 뭐 암기하지 말고. 우리가 어차피 고등수학은 얘들아 이해 위주로 해야 돼. 안 그러면 이게 너무 변형이 많이 나와서 외워도 소용이 없어. 계속 바꾸니까, 바꾸고 뭔가 조금씩 수정보고 하니까 이해돼야지. 중등하고 다르게 단편적이지가 않아서. 봐, 이거 볼게. 그럼 내가 이거 한번 그려볼까? 일단 sin 이엑스 그래프 한번 그려보자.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 sin 이엑스 그래프는 그래프 어떻게 나와? 주기가 변화가 있다 없다? 없지. 얘는 최대 최소만 변화가 있는 거잖아. 이렇게 한 주기, 한 주기가 나오는데 주기는 변화가 없으니까 여기가 파이가 될 거고 여기가 이 파이가 될 거야. 이러한 그래프인데 최대 최소는 지금 변화가 있어. 여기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에서 이로 이렇게 변화가 있지. 이러한 그래프야 지금 현재. 이러한 그래프인데 얘가 지금 이 sin x인데 절대값을 붙였으니까 접어 올리지. 접어 올렸어. 아래 거 위로 올라가잖아. 이렇게. 이렇게 되고 올라가고 올라가고 이렇게 되지. 이런 모양이 반복이 되지. 그렇죠. 그러면 주기 얼마니? 주기 반토막 났지. 파이로. 그 다음에 최소는 제일 작을 때 언제? 영이야. 제일 클 때 이지. 뭐 그냥 가볍게 나오지. 그래프로 그려도 바로 할 수 있어. 그 다음에 이제 구 번 가볼까? 구 번. 어, 구 번 가봅시다. 구 번 가보면 에프엑스는 이렇게 돼 있네. 절대값의 sin ax 플러스 b. 요거의 최대값이 오이고 주기가 삼분의 파일 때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시오. 그치? 이거 볼게. 딱 작년에 여의도고 문제가 이렇게 나왔어. 에프엑스가 절대값의 sin에 sin의 ax 절대값 플러스 b지. 요거의 최대값 최대값이 오고 그 다음에 주기가 얼마야? 주기가 삼분의 파이가 된다. 이렇게. 그럴 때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시오. A 양수라는 조건이 거기 문제에서 문제에서 뭐라고 무슨 조건이냐면 a 양수 조건이지? 케이스 아니라. 보자. 그러면 항상 우리 이걸 볼 때는 절대값이 없는 상태를 봐봐. 이, 이게 좀 어려워. 봐봐. 절대값이 없는 상태를 보면은 이 그래프에서 해볼게. 이 에프엑스라고 하는 건 뭐냐면 에프엑스라고 하는 거는 그 기본형이 뭐냐면 sin의 ax 요거의 그래프를 어떻게 한 거야 우선? 쓱 그린 다음에 절대값을 붙였지. 이거를 접어 올리고 한글로 좀 풀어 쓰자면 접어 올리고 그 다음에 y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b만큼 평행 이동한 거 아니야? 아, 그래프 해석이 돼야 돼. 그렇잖아. 얘 없다고 생각하면 우선 접어 올린 거잖아. 접어 올린 다음에 y축 방향으로 b만큼 들어 올린 거겠지. 그러면은 보자.
그러면 원래 음, 주기 볼까? 주기. 주기부터 볼까? 일 번. 항상 우리 주기부터 출발했으니까 주기 볼게. 그러면 요놈의 원래 주기는 얼마니? 사인의 원래 주기 이 파이를, 원래 이 파이인데 x의 계수를 나눠야 되겠지? 그러니까 지금 a분의 이 파이겠지? a가 양수라고 돼 있으니까 절대값 붙여도 a지? 맞아? 이게 원래 주기인데 걔를 접었어. 접어 올렸다는 얘기는 절대값 붙였다는 얘기잖아. 그러면 주기가 이거에 뭐가 되지? 반토막이 나지? 여기까지 문제 없지? 그게 얼마가 나왔대? 주기가 삼분의 파이가 나왔다 이거잖아. 다시 한번 주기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거 오로지 x의 계수밖에 없어. x의 계수밖에 없어. 그렇지만 접어 올리면 반토막. 맞아? 그러니까 지금 원래 이 파이인데 걔를 x의 계수 a로 나눴어. 그 다음에 이분의 일을 붙인 거는 접어 올렸으니까. 그래서 삼분의 파이가 나왔다는 거잖아. 그럼 여기 파이 없애주고 파이 없애주고 그 다음에 약분되네. A값 얼마인 거야? A값 바로 나오네. A값 삼인 거지. A값은 쉽게 찾았어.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볼게. 최대 최소와 관련해서 이 번. 이 번은 지금 문제가 뭐가 나와 있어? 최대값이 오래 얘들아. 최대값이 나오고 싶어. 최대값. 보자. 어, 사인 원래 사인 어쩌고 저쩌고. 얘 원래 어디서 움직이는 거야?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 움직이는 애지. 사인 어쩌고. 걔를 접어 올렸어. 접어 올리면은 음수가 나올 수가 없지. 그럼 어디로 가? 영에서 일로 가겠지.
영에서 일,
그 다음에 y축 방향으로 일제히 b씩 들어 올렸어. 그럼 최대값이 얼마가 나와?
일 플러스
b 플러스 이가 나오지. b 플러스 일. 그러니까 최대값, 최대값을 구해야 되는데 최대값은 b 플러스 일인 거야. b 플러스 일이야. b 플러스 일이 얼마가 나온대? 오래. b 얼마? 사인 거지 뭐. 이렇게. 근데 학교 시험 실제로 이게 나와도 은근히 많이 틀린다니까. 이렇게. 작년에 여의도가 진짜 여기 비슷하게 나왔어 얘랑. 아주 싱크로율 높게 절대값 붙인 거. 음, 그래서 유제 반드시 해보고 너희들. 그 다음에 오늘 아주 중요한 내용이 하지. 아, 오늘 이제 각변환 오늘 할 거야. 좀 피곤하니? 지금 잠깐 그렇다 할까? 잠 좀 깨고. 피곤해? 괜찮니? 백육십구 페이지 봅시다. 각변환. 각변환에 그 괄호 일 번하고 괄호 이 번까지 하고 삼, 사 번은 잠깐 끊었다 갈게. 오늘 하는 거에 가장 중요한 내용이 바로 뭐냐면 각변환이야.
각변환은 아주 잘해야 되고, 그 우리 백육십구 페이지인데 거기 목차 한번 읽어볼까 얘들아? 그러니까 제목은 뭐라고 돼 있냐면 일반각에 대한 삼각함수의 성질이라는 제목으로 돼 있지만은 쉽게 얘기하면 뭐냐면 이거를 각변환이라고 그래. 그래서 이걸 막 거기 보면 무슨 막 되게 뭔가 많지, 그지? 어, 박스가 우선 세 개 있지? 그거 다 외우는 게 아니야. 거기 다음 페이지도 있잖아. 다음 페이지도 뭔가 있고 뭔가 좀 복잡, 복잡해 보이지? 그렇지만 이거를 우리가 암기하는 게 아니라 하는 방법만 알고 있으면 되고, 먼저 첫 번째 나오는 게 지금 이제 우리 할게 각변환이네. 왜 각변환이 중요하냐면 우리 로그에 있어서는 가장 기본이 출발점이 뭐였니? 로그를 우리가 쳐다볼 때 밑의 통일이 가장 중요했지. 밑이 다르면 뭔가 할 수 없었잖아. 삼각함수는 뭐가 제일 중요해? 각이야, 각. 사인 코사인의 종류가 중요한 게 아니야. 사인 코사인의 종류는 그 다음의 얘기야. 각이 다르면 뭘 할 수가 없어. 그렇기 때문에 가장 출발점은 뭐냐면 로그에 있어서의 밑통일과 같이 삼각함수는 항상 각이 같아야 돼. 각이 다르면 뭘 할 수가 없다니까, 애초에. 그래서 각변환을 잘해야 돼. 각을 다 뭐냐면 통일시키는 과정이야. 그래서 처음 나오는 게 뭐냐면 거기 백육십구 페이지 보면은 처음에 나오는 일 번이라고 제목을 달면은 이렇게 돼 있어. 이엔 파이, 이엔 파이 플러스 x꼴 이렇게 돼 있지. 얘는 이거 한 단어만 쓰면 되지 않니? 얘는 이거 한 단어만 쓰면 돼. 이거 별도로 외우는 게 아니지? 그냥 주기 아니야. 얘는 그냥 주기. 아, 생각을 해봐. 아니 예를 들어서 봐. 사인에 사인에 이 파이 플러스 x래. 이 파이 플러스 x지. 사인의 주기 얼마? 사인은 이 파이잖아.
이 파이.
우리 주기함수의 성질이 뭐였냐면은 주기함수는 이런 거였지? 에프엑스가 만약 주기함수래? 그럼 두 개를 더했어. 그러면 당연히 변화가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이게 바로 주기함수의 정의잖아. 그럼 이 파이는 그냥 가볍게 날려줘도 되는 거지. 그러니까 주기함수라는 게 이거잖아. 만약 어떤 함수가 이렇게 있는데 주기함수가 만약 이렇게, 이게 주기함수지? 반복이 되는 거야. 이렇게 주기가 돼. 여기가 지금 이고 얘가 사야. 여기가 일이야. 삼이 되겠네. 그럼 요게 에프엑스라고 했을 때 우리 주기함수가 이런 거였지? 일 넣었을 때 함수값이랑 이거 주기 얼마야 얘들아? 먼저 주기. 도형의 주기, 이 도형의 주기 얼마? 이지. 이마다 반복이 되잖아. 그러면 일 넣었을 때 함수값이나 요 일에다가 이를 대, 주기를 더했을 때 일에다가 주기를 더했을 때 함수값이 당연히 같은 거 아니야? 얘는 당연히 누구와 같아? 얘는 일 플러스 사와 같을 거고. 그렇잖아. 그냥 주기함수의 성질에 의해서 그냥 가볍게 주기는 날려주면 된다는 거야. 주기는. 알겠어? 그러니까 지금 여기 이 파이는 그냥 가볍게 주기니까 날려주면 되지. 그래서 사인 이 파이 플러스 x는 당연히 뭐와 같을 수밖에 없다. 사인 x와 같을 수밖에 없는 거야.
너무 당연한 얘기야. 그 다음에 코사인도 마찬가지지. 코사인도 마찬가지고. 아, 그러면 여기서 궁금한 게 봐봐. 그럼 여, 거기 밑에 보면 탄젠트는 얘들아, 탄젠트는 우리가 주기 얼마라고 배웠어?
파이.
파이라고 배웠는데, 어, 그럼 여기는 왜 이 파이입니까? 이렇게 질문하는 학생이 있을 수가 있겠지? 그렇지만 얘는 탄젠트 x 성립이 되지. 왜? 아, 주기가 파이면, 주기가 파이면 얘들아 봐봐. 여기 주기 이잖아. 주기 이면은 얘도 성립하잖아. 주기의 배수도 당연히 성립할 수밖에 없잖아. 주기가 이라고 해서 일, 주기 이니까 삼 넣었을 때 함수값 같으면 주기에 주기를 두 번 더한, 주기를 두 번 더한 함수값도 당연히 같을 수밖에 없지. 그러니까 지금 탄젠트 주기가 파이기 때문에 이 파이를 더하면 당연히 얘는 그냥 없어지게 되는 거야. 주기가 파이니까. 주기를 두 번 더한 거잖아, 당연히. 그러니까 일 번은 문제가 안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괄호 이 번 넘어갈 텐데, 일 번하고 이 번은 간단하게 넘어갈 수 있어. 괄호 이 번은 거기 제목 옆에다 뭐를 쓰면 될까? 이게 바로 우함수 기함수 이론이지. 그래서 이 번. 이 번은 요거야. 마이너스 x의 삼각함수라고 돼 있는데, 마이너스 x의 삼각함수라고 제목이 돼 있지? 얘는 우함수 기함수 이론이지? 내가 그래프 할 때 얘기했어 얘들아? 누구만 왕따야?
어,
코사인만. 어? 코사인만 무슨 대칭? y축 대칭이잖아. 봐봐. 머릿속에 그려봐. 코사인 그래프 어떻게 돼? 코사인 그래프 이렇게 되지? 코사인 맞아? 이렇게 되잖아, 코사인은. 영에서 이 파이까지만 그리면 요 놈이 될 거고, 그럼 얘는 y축에 대해서 대칭이잖아. 접히잖아. 코사인만 그렇고, 사인은 어떻게 돼? 사인은 이거지. 영에서 이 파이. 근데 얘가 음수 쪽은 이렇게 되지. 얘는 무슨 대칭?
원점.
원점 대칭. 이렇게 반복이 되니까 원점에 대해서 정확히 대칭이 되잖아. 탄젠트도 마찬가지야. 탄젠트도 원점 대칭이었어. 그래서 얘는 코사인만 왕따야. 코사인만. 그래서 우리가 우함수 기함수의 정의가 뭐였어? 이거 한번 보자. 이걸 뭐라고 하니? 얘를 뭐라고 해? 얘를 뭐라고 해? 얘를 뭐라고 하니? 이거는 우리가 이렇게 계속 하고 있는데 이걸 계속 까먹어. 위에 놓으면 뭐라 그래?
우함수.
우함수, 그치? 부호를 뒤집어도, 부호를 뒤집어도 전혀 변화가 없는 애. 얘가 바로 우함수지. 우함수, 기함수는 용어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고 그랬잖아. 당연히 얘가 중요한 거지. 시험 문제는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이 용어 자체가 잘못된 용어이기 때문에 얘는 시험 문제 안 나와. 당연히 시험 문제 어떻게 나오겠어? 이렇게 표현하게 돼 있다고. 그럼 우리가 얘를 봤을 때, 얘를 봤을 때 해석, 내 머릿속으로 해석 어떻게 돼야 돼? 얘는 y축 대칭, 이렇게 얘랑 동의어가 y축 대칭이란 얘기야. 그럼 요거는 마치 우리가 암기할 때 이렇게 하지. 이 마이너스가 마치 기어 나온다 이렇게 기억을 하잖아. 그럼 얘는 원점 대칭이라고 하지. 원점 대칭 기억나니?
그러면은 지금 y축 대칭의 가장 대표주자가 누구라고? 코사인. 얘만 왕따. 왕따. 코사인만 y축 대칭이야. Y는 코사인 x. 그 다음에 원점 대칭은 외롭진 않아. 누구하고? 사인하고 누가 있으니까. 탄젠트 둘이 있지? 얘네들은 기함수야. 그러니까 지금 봐봐. 먼저 코사인은 요 부호를 뒤집어 넣어도 변화가 있다 없다? 없다고. 이 함수잖아. x 대신에 부호 뒤집어 넣어도 전혀 변화가 없다고. 그러면 뭐가 성립하겠어 얘들아? 코사인에 마이너스 x나 누구랑 같대?
코사인 x.
코사인 x랑 같다고. 아, 그러니까 나는 막 예를 들어서 문제에서 막 이걸 구하래. 코사인에 마이너스 육십 도를 구하래. 그럼 나는 어떻게 바꾸면 돼? 얘는 그냥 마이너스 떼면 된다고. 코사인은 그냥 가볍게 마이너스 떼주면 돼. 되겠어? 코사인은 무슨 함수니까? y축 대칭 함수니까. 부호 그냥 가볍게 떼주면 돼. 그러면 탄젠트하고 사인은 다르겠지? 그러면 사인에 내가 부호를 뒤집어 놨어. 그럼 얘는 어떻게 된다? 이 마이너스가 마치 기어 나오는 거죠. 되겠어? 마이너스 빼내고 사인의 x를 구하면 되겠나 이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얘도 만약에 사인의 마이너스 육십 도를 구하래. 그럼 이거 어떻게 하면 되겠어? 마이너스를 빼낸다니까? 마이너스 빼내고 나는 뭘 구하면 돼? 육십 도를 구해주면 되지. 사인 육십 도를 구할 수 있잖아. 얼마? 이분의 루트 삼. 이분의 루트 삼이니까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 이렇게 할 수 있지. 사인하고 탄젠트를 기어 나와 이렇게. 탄젠트도 마찬가지겠지? 그러니까 탄젠트 어떻게 되겠어? 마이너스 x는 이 마이너스 기어 나온다고. 그럼 마이너스에 탄젠트 x가 되겠지 이렇게. 요 세 개는 암기하는 게 아니라 우함수 기함수 이용이지. 그치 이렇게. 됐어. 누구만 왔다? 코사인만. 코사인만. 코사인만 특이해. 얘만 부호를 뒤집어도 전혀 영향이 없어. 알겠니? 어, 그럼 잠깐 끊었다가 그 이분의 짝수 파이 홀수 파이 꼴을 한꺼번에 할 테니까 잠깐 끊었다가 하는 부분이 되게 중요하거든. 음. 오 분만 쉬었다 할게.